삼성.
좋은 장비군. 훌륭하다. 좋은 장비군.
팔당 오빠.
네.
훌륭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구리님.
여기가 Arena 랭커 두리주아의 방인가요 허걱스.
예, 인코이님 안녕하세요.
고수 디그디그.
문코리타, 오, 우리 친구 문코리타,
고수 디그디그. 아니 키키키을. 어떻게 닉네임이 키키을. 육개. 문코리타 펀치. 문코리타 키키키을.
문코콩.
디그디그트. 저분 길드원 아닌가?
세네요.
같은 길드 아님.
맞아요. 야, 너무 세다, 씨. 같은 길드.
부리주아가 벌써 무너지는 건가요?
뭐래요.
할하. 오늘 한 개 구리각이네요. 그건 좀.
아, 네.
근데 카마엘이 좀 많이 약하네.
개개구리는 저 친구 스펙이 높진 않나.
돼지목미공이잖아요.
아, 까비. 아깝죠. 다 봤죠, 그래도 이거.
검은
아뜨, 문코콩.
미에소로 원툴덱으로 현재 3위. 나는 고수였던 걸까? 그래도 세이버한테 털린 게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강카님 안녕하세요. 유캐님 안녕하세요.
리을, 이응. 또 채팅 치시네. 티베깅. 티베깅 못참지 키키을.
뭘 못 참아. 인사한 거죠, 인사.
가테의 신 팔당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멤비님. 비너스자. 야, 오를까네, 오를까.
친선전 오픈해불었네.
Question mark.
어떻게 캐릭이 오르카?
야, 한 방이야. 어떻게 한 방. 야, 어떻게 스킬 한 방임?
Question mark.
이게 뭐지? 이게 뭐임?
아, 이거 abusing으로 신고합니다.
이게 뭐임?
Question mark. Question mark.
이게 뭔. 키키키으. Abusing 디귿 디귿. 뷰.
무릎 꿇어라.
어뷰지. 비읍 지읒. 야한 떼수. 해응. 뷰.
아, 까비.
해응. 앞으로 어자지라고 하죠.
까비, 까비.
Question mark.
어자징. 어주징 디귿 디귿.
치명적 오류.
까트.
시스템
야, 비앙카 너무 셀 것 같은데.
여기 이런 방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지을. 팔당님 요즘 미공 너무 구리지 않습니까?
네, 구린 것 같아요.
근데 신캐. 근딜인가 개. 근딜러들은 모두 공감하네요.
까트.
일단 설명 봐선 걍 근딜 같은데? 아니. 힘법사. 이게 칼라의 힘인가요? 치명타 어디감. 뭘로. 근딜이면 쌍정가하고 녹시아 물리치러 갑니다.
근딜캐, 예, 근딜일 것 같아요.
10타를 쳤는데 치명타가 안 터지네.
무색, 무,
Question mark.
미친겜. 무속이라 녹시아 어케 잡나요?
무속을, 무속인데 혹시 어떻게 잡아?
무속나님. 걔 무속성인 건 아시죠?
음, 바보임?
신캐니까 잡을 수 있어요. 헉. 제발. 녹시아 잡는 무속 나와주세요. 변신할 때 무적이어서 스킬 쉽습니다. 오르카로 녹시아 잡아주세요.
내 손바닥 안에.
무적 디그디그. 개댐프드 같네요. 로스트사가 고조선았습니다. 미공 또 죽는 거야.
손바닥 안에.
근데 신캐도 녹시아 못 잡으면? 변신하는 0.5초 동안 무적 판정이어서 너무 구릴 듯.
실수해.
아씨, 망했다. 망했는데. 아, 연기계 못 넣었어.
녹시아 카운터예요. 리을, 이응. 근데 표식 반각이면? 팔당님 저희 미공 말고 길레에서 어떤 덱에 들어가려나? 피슝이나 쓰죠. 키키키을. 저도 연습하는데 재밌네요. 팔 선생님 어제 상점에 판. 개 아픈 대수.
몽둥이 방금 먹음.
아, 축하드립니다.
미시폭격기 두리안조아님 안녕하세요. 까봐야지. 미시폭격기 전용 슈코가 등장했습니다. 엘드리치 오늘 샀는데. 와, 그 목걸이 없으니. 아, 그러고 보니 힘들게 잡네. 슈코도 하나 나오지.
아, 뭐야, 씨, 망했다.
그쪽
까뜨!
굿즈 패키지는 이응디귿.
루시아를 반겨줄 거야.
어렵네요.
이번에 왜 옥변 패키지 없죠?
그러게요.
패키지 걱정 마세요. 불프 패키지로 1점이 나온답니다.
아, 방석 하나,
오.
삼승. 삼승이 맞나?
크부들의 대화인가? 구라임. 신캐무기 옥변 13개로 종결 띄울 수 있겠죠.
역시, 아, 순서가 안 좋네요.
이번에는 음머어어. 왜케왜케 패키지만 찾아. 한나몸이랑 무기만. 똥. 단차하면 될 듯. 소희도 이제 굳이 필요 없는 듯.
무릎 꿇어라.
요즘 진짜 근딜애들 너무 구린 것 같음. 소희 진짜 지지합니요.
내 손바닥 안에
쓸 곳 자체가 별로 없음.
까뜨!
그냥 홀로 공덱으로 잠깐 쓰는 정도.
루시아를
진짜 가끔. 휘도 뒤져서. 홀로. 소희도 이제 못씀. 이응이응. 홀로 그냥 조커픽임. 근데 이게 팩트임.
손바닥 안에
조커픽는 그냥 꾸린 캐릭임. 모든 판에 소희를 사용하는 나는 딸개인 데스.
무릎 꿇어라.
홀로에서 큐 있으면 헐레벌떡 쓰는 거 말곤 구린 캐릭을 포장하는 게 조커픽임. 솔직히 사기캐면 그냥 어디든지 쓰이지 아키키읒. 조건 붙여가면서 안 쓴다고.
아씨!
이응이응. 구린 캐릭 포장하는 게 조커픽임.
맞겠지, 그래도 이거.
신캐 키워도 길레에서도 쓸 것 같아서 할만한 듯. 조커픽인데 좋다는 병일 신중에 덜병일신. 소희에 쓴 내 히크가 아깝네. 최근에 썼는데. 조커픽이다 는 병일신이다. 번역기임. 설마 루시도 조커픽인가요? 왜 또 소희 죽었어? 유. 이응이응. 조커픽임. 유. 소희 원래 죽였음. 소희는 큐가 뒤진 순간. 소희 Arena 나오고 나서부터 뒤졌습니다. 그냥 뒤짐.
아, 겨우 잡았네.
Arena 때. 전 소희 선택권으로 돈 주고 산 흑우입니다. 진짜 팍 뒤져버림 키키으.
4승.
소희무기에 사고정 박았는데. 근데 팩트 하나 말해드리면 소희가 만약에 Arena 없어도
음, 음,
뒤졌을 큐를 비웠습니다.
어,
Arena 나오고 쐐기 박힌 느낌.
아, 그렇죠.
소희붐은 반드시 옵니다.
뭘 봐.
이응이응. 제가 봤어요.
근데 림붐이 왔잖아, 근데. 림붐이 왔잖아.
원래 뒤질 거?
소희붐이 올 수도 있어요.
조금 빨리 가속화된 거지. 어차피 카마엘한테 밀림.
린코인님이 홍련을 샀는데, 어, 소희붐이 어, 린코인이 왔잖아.
방부제 뿌리기 실패. 링코인 잘 타신 거 보면 헬렌님 그 소희는 기록되지 않은 세계인가요?
뭐,
미래안 있으신 것 같네요. 잘 보세요 소희. 리리스 상대로도 할만해요. 미래안 있으신 분. 미공도 떡상할까요?
할만한 거 맞나요?
각성 미래공주로 떡상한다고 하네요. 때마침 리리스 상대로 할만하네요. 죽을만해요. 비트코인도 역시 린밖에 없어. 8,000층 다 왔네요.
예.
진짜 비트도 1억 가나. 이게 린.
맞대. 이거 도망 다녀야죠. 피 깎아야지.
오늘 Arena 다하고 화나서 린무기에 망치 박았습니다. 조심하십시오 팔당님. 어째서 그런 짓을. 겜자랄이네. 월요일부터 박았으면 이득인데. 화덱도 슬슬 준비할 것 같아서. 근데 저도 그 뭐여 무기수련방 나오면 판타지아에 풀초한 그 사람 같다.
아, 이거,
피슝에도 박을까 생각 중. 키키키으. 풀피 써서 유사화덱 가능할 듯. 오늘 리리스에 민호목 끼고 Arena 돌렸습니다. 풀피도 2초만 더하면 풀초고. 아주 좋소.
나트.
리리스 민호목 사기입니다. 강인함이 10만 차이나더군요.
Question mark.
왜 그런 짓을.
왜 그런 짓을.
악세 안 낀 것보단 낫네요.
오승.
흠.
아,
시판 다 돌리고 알았음.
녹시야, 이씨, 왜
혹시 리리스가 녹을 때?
에노카, 에노카 신놈을.
이상한 생각은 안 들었나요? 상대가 트럭인가 보다 했죠.
내 손바닥 안이다.
리리스 저것도
까뜨.
위로 피해주면 쉽긴 하던데. 아내의 신캐바로 써볼 건데. 민호목이면 30일만 포 날리고 죽은 강튜브란 분보단 낫네요. 8시에 해야 돼서 녹시아가 조나 많을 텐데. 어떡하지?
무릎 꿇어라.
저희 내일 쓰지 말고 그 다음 날부터 쓰죠.
무릎 꿇어라.
녹시아도 잡는다면서요.
까뜨.
고. 님 왜케 천재임. 무덱 에리나랑 풀피에서 맞딜로 지길래 상대 트럭인가 보다 했는데. 근데 내일 신캐 나오면 조합 어케 할겨.
아직은 할 일이.
이지.
이긴 판을 걍 버린 거였음. 유.
안타깝네요.
사람들이 스사티케 거 같다던데 뭐 버프 보고 딜이면 방채 넣고 채버피면 반근.
뭐 넣을지 모르겠다. 미공을 드디어 뺄 수가 있는 거 아닌가? 그건 아니네. 미공을 이무속이라서 못할.
에리나까지 이 무속이라. 금방증이면 접수민호. 조금 힘들겠네요.
그러겠네. Arena 조커픽이 되지 않나? 아, 이거 안 좋네.
공주를 버린다고요? 요즘 암속은 너무 사기인데? 공주 요즘 개구림. 팔당님 공주 머린다고 인베이더임. 근데 변신하는 캐릭은 이번이 처음 아님. 공주님을 사용하라.
이번에도
공주 힘이 많이 빠지긴 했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 근디라는 유저들은 모두 공감합니다. 공주 개구린거? 근흐흐.
내 손바닥 안에
아, 이게 안다.
개구리. 공주가 개구리라고요. 끈요. 또 너야.
네, 좋아.
공주를 안 써봐서 모르겠네요.
이건 완전 잘했죠? 완전 잘했죠? 이거는 이겼다 거의.
탈하. 그럼 뭐, 씀.
안녕하세요. 님.
피슝하니파죠. 해군 머장님 있잖음. 님들 루시 제대로 쓰니 좋네요. 요즘 지덱 많이 나와서. 1타 도발 사기캐 디그디그. 해군도 개구린뜨. 린 만나면 싱글벙글.
개구리.
지덱은 1대1 교환만 하자는 마인드. 해군대장님 그분은 실직하고 이미 화속성 해적된지 오래 아닌가요? 리니조스로 보임. 폰으로 하시는데. 개, 구리.
까뜨.
루시 할만함. 이응이응.
Question mark.
루시 무기 풀초하면 바로 간다. 상대 1픽 개패면 강종지에서 스캠 쌉 가능.
6승. 오늘 7승인가 7승. 한 판도 안 졌죠, 아직.
족발님은 굿즈 먹여주심. 나도 루시한테 털려서 강종 개많이 했는데.
아, 이거 안 좋네요. 피 다 발렸네.
루시만 보면 화나요. 루시가 뚜벅이 상대로는 루시 이야기하니 보기 좋네요 히히으.
아, 이게 안 맞네. 이게 안 맞네. 어이가 없네.
걸어다니는 야스 디그디그. 루시가 근데 진짜 사기임. 진짜 상대 뒷목 잡게 만들기 가능. 녹시아만 안 만나면 되잖아. 알먹해노. 녹화. 광택도 잘 잡음.
아, 겨우 잡았다.
저런 사기캐가 어딨노. 루시. 은근채 상대로는 힘들더라고요. 푸르푸르 픽업 언제 돌아옴. 오늘 꼬앙님 만났는데.
아, 까비.
반가간 때 맞으면 피다 날아감. 히지을. 설마. 금목걸이 안 주셨나요? 100.
안 돼.
금목걸이는 100. 공주 전용입니다. 히히. 헉.
아,
공주님 요즘 개구리인데? 한둘 되면 어차피 근근채 만날 일 없지 않을까요?
개구리.
다른 거 쓰죠. 공주 애정캐입니다. 허허. 루시 이속으로 다 피할 텐데 금목걸이 필요 없습니다. 리응.
로시. 샷 피하고 쇼 피한다. 첫 스킬 쓸 때.
아뜨.
리리스 반값 쓰면 피다 날아감. 그것도 피해야죠.
그것도 피해야죠.
피히히을.
우하하.
히지키키을. 허. 로시 전무풀초하고 치치에 쿠션 끼면 딱인가? 그거 마저 피하면.
우하하. 뭐야, 왜 이렇게.
리리스랑 무스 똑같이 돌아서.
아, 씨, 유패자, 젠장.
손, 페인들.
아.
100. 키키키을. 키키키을. 스나이퍼 등장.
아이고.
와. 조용히 저격하네. 키키키을. 이 매치업을 드디어 보네. 저격하려고 말도 안 하고 있던 건가. 100.
아뜨.
이걸. 리은 키키을. 규징인가요? 이걸 설마 팔당이. 규징들. 와. 팔미투. 팔미투 띠글. 앞으로 팔미투다. 저번에도 리리스로 풀비 잘 잡더니.
아뜨.
고. 팔미투. 진짜 팔미투네? 유패자 너무 쉰 건가? 유패님 루시는 어디에?
내 손바닥 아니다.
유패님, 너무 쉬신 것 같은데.
근데 비슈가 원래 리리스 상대로 불리하지 않나?
몰라요.
이야. 리리스 스킬만 들어올 때 쓰면. 무충이라. 확정승 같던데? 잡을만한 거 같은데.
아! 유패님 너무 쉬셨네요.
풀피비슈로 바퀴리리스한테 따일 뻔했음.
공백이 느껴진다.
스펙도 차이나고 수유즈 넣으면 덱파워 개병 일신됨. 병승겜. 아키키을.
키키키을.
우승.
팔당님이 저격한 거죠.
수고하셨습니다.
팔미투. 키키키을. 걍 삭제함. 아니 걍. 유. 프레임 드랍남.
이기자.
빨리 12시 Arena 하라고. 떠나자. 비슈할 때부터. 드랍은 썰수죠. 내일 8시 Arena네. 다음에 재도전 갑시다.
손바닥 아니.
대지목 풀초 2개 대지목 0개. 걍 20에서 30프레임으로 깨마는 것 같음. 후배님.
무릎 꿇어라.
랭.
아, 망했다.
루시 카드랑 굿즈는 뭐 끼셨음. 저치 구면용.
떴대.
대체 최적화 언제 해줌 이 갓겜?
이득 봤죠? 이득 봤죠, 일단. 오케이, 정타 맞췄고.
그런 건 없다. 굿즈 어디 갔어? 굿즈는 메쿠 씁니다. 상남자 허허. 내일은 미공 넣어야 되나? 지금 뭐 아재도 프레임 야랄났네 키키을. 우쿠 18렙인데. 8시에 그 암댕로카스 만나기 싫은데. 18이면 쓸만하지 않음.
아, 안 돼.
우쿠 쓴다고 즐거 이길 거 같진 않아서. 이게 에리나. 8시에 안 돌리는? 궁 박으면? 제1, 2가 되면 됩니다.
안 돼!
저번에 어쩌라고자 접는 거 보고 팔당 저격하기 무서워짐. 리음. 와 진짜.
왜죠?
메쿠 있어도 딜 모자른다 생각 들어서. 미공 개구린 것 좀 보세요. 그 두 번째 비슈 스킬 쓸 때. 그거 화면 끊겨서. 벽 박은 건데 개화남 리음. 그럼 루시 석상이나 모선 껴야 되나?
안 돼.
그 뭐야 메쿠 루시로 대지목 5개 분 에리나 궁 박았는데.
내가 이길 수 있어.
피 안 깎임 키키키을. 루시 오설쿠에 튜브면 주슴.
느려.
그분은 강 때려도 안답니다.
검은 흉기, 검술.
근데 수흑즈 비슈 신틸라로.
그것이 진실이다.
리을. 오설쿠에 튜브면인데도 엄청 센가 보네요.
헛점. 검은 흉기, 검술.
노게카 2명 딱 보았는데 개추종.
그것이 진실이다.
저분은 우설프에 치부면 해도 됩니다.
개추. 전승!
요즘 드는 생각인데 대지목 0초 어리면 별로인 듯.
수요일 전승. 야, 수요일 전승. 수요일 전승 처음 해보는데? 수요일 전승, 수요일 전승 처음 해보고.
반박안박음. 개추.
월요일 전승 몇 번 해봤는데 수요일 전승은 처음 해봤어.
왜 풀초를 안 함?
네.
이분 전승인가요?
네, 우개구리에서.
5개 구리티글. 디그트트.
월요일 전승은 가끔 해봤는데 수요일 전승 처음 해봤어.
전승 히으디그티글. 너무 강하다. 대지목 솔직히 요새 별로임. 너무 뛰어나기에. 전승. 에휴 프레임 드랍만 안 났어도.
싫어요.
모자람을 주셨다.
저는
트럭들이 다 12시에 하는 건가요?
그런가 봐요.
오 구리 팔당들. 반갑게 사람들 잘하네. 팔당님 저희 12시에 해볼까요? 미음 뭘 해요?
뭘 해요?
아재 내일은 컴으로 저격해볼까요? 9시 위 왕팔당.
아니 왜 저격할?
내일 8시.